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망고 망고 망고. singapore. 우리는 오랜만에 singapore 왔어요.
여기에서는 처음으로 singapore 온 건데 찍은 건
지금? 그치. Gardens by the Bay. 와, 엄마 그래도 엄마 지금 너무 놀라워.
뭐가?
엄마가 혼자서 너랑 같이 여기를 온 적은 처음이잖아.
응. 그지?
그러니까 그것도 놀랍고 지금
그게 왜 놀라워?
그냥 운전을 해서 그냥 왔다는 게 그렇지.
그냥 운전을 해서 그냥 온 게 아니라 검사까지 받고 왔는데?
그러니까. 슈퍼트리, 플라워, 판타지, 판타지.
어디로 가면은
우리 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절로 가볼까? 여기를 좀 보자. 자, 우리가 있는 곳이 여긴가 보다. 그치? 여기가 슈퍼트리. 이 위로 가려면 슈퍼트리고.
여기가 슈퍼치료 가려면 몰라?
그래, 여기 계단이야. 근데 민규야 잠깐만.
일단 저 계단 올라가야 돼. 일단 우리가 여기에 있잖아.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고 여기 화장실이 있고 뭐 이렇게 쭉 가.
그래. 저기 스타벅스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다 있네. 저기.
일단 가자.
민규야, 근데 우리 저기도 가야 돼. 정원도 가야 되고. 일로 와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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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야, 이게 슈퍼트리야.
저 깔때기처럼 생겼다면서?
<laughs> 깔때기가 뭐냐?
아니 깔때기처럼 생겼잖아 저거.
<laughs> 아, 그래?
아니 여기 이렇게 딱 몸이 이렇게 길지만 않으면 딱 깔때기야.
<laughs> 아, 진짜.
아니야? 맞잖아.
이 몸이, 저 몸이 딱 갈색이잖아.
아, 진짜.
응? 난 너무 시원한데?
그러니까 식물원이라고 했는데 식물원이 맞지?
아니, 너무 시원하다고.
그러니까 시원한 식물원이 맞지?
원래 시원한 식문화는 얘기 안 했잖아.
<laughs> 어. 너 여기 예전에 2년 전에는 수연이랑 준환이 형이랑 할머니랑 외숙모랑 같이 왔었잖아.
그래?
아,
나 몰라.
기억 안 나? 여기 막 니네 뛰어다니고 막 사진 찍고 막 이랬지.
나 이런 데 온데 몰라.
기억 안 나?
어, 기억 안 나?
괜찮아. 여기 쭉 봐. 여기 볼거리 되게 많아, 생각보다. 다 보이기도 하고.
볼거리가 뭐가 있어?
여기 다 식물들이 되게 다양한 식물들이 여기에 있잖아. 각 나라별 막 꽃들도 많고 나무도.
여기 파리지옥은 없나?
파리지옥도 있을걸? 그게 파리지옥이 영어로 뭐였지?
나도 몰라.
그게 아마 있을 거야.
번역으로 하면은 진짜로 파리지옥이.
어머, 저 나무를 조각해 놓은 거 봐, 민규야. 아프리카 가든.
저긴 뭐야?
어디?
저기.
Australian garden. 가볼래?
저기가 뭐야?
그래. 가든 장난 아니지.
가든이 뭔데?
정원.
저 용들, 저 용 뭐야?
저 용은 뭐 부귀 영화 이런 걸 상징하는 거 아닐까? 그런 걸 하려고 그렇게 했겠지?
그런 거야? 저기 가보자, 한번.
천천히.
택시 봐봐.
응.
이건 막대기가 진짜 대나무같이 구현해놨다.
거슬리지 않게 해놨지.
와, 파리지옥이 없네. 파리지옥 보고 싶은데.
천천히 봐봐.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보면 되지.
근데 여기 파리지옥이 있으면 벌레들이 너무 많겠구나.
응.
그러면 끈끈이 주걱은 없나?
<laughs> 되게 다양한 각 나라별의 특징적인 나무랑 꽃들이 있잖아.
찡정이야?
그럼 아프리카, 사우스 아프리카.
아, 그럼 파리지옥 이런 건 없겠구나.
그래? This way. 여긴 또 뭐가 있을까?
끈끈이 주걱 몰라, 엄마?
몰라. 어, 저거 봐. 열매 봐. 아프리카 나무들에는 저렇게 원시 부족들이 같이 사니까. 아, 예쁘다, 민규야.
엄마,
어?
왜 이렇게 시원해 근데 아까부터 여기?
여기는? 여기 돔이잖아. 돔 안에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게 쾌적하게 해놨겠지. 여기 나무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위로 올라가 볼래? 아니면은
저거 뭐야?
와,
아니 왜 저기 옷? 야, 저기 뭐 올라가 보자.
너는 완전 새로워서 또 다른 느낌이겠다. 그치?
응? 새로워 여기.
아니, 너 예전에 엄마는 가봤던 기억이 너무 많이 나니까 그냥 정원이구나 생각하는데 너는 완전 새롭겠다고.
어. 아, 이상한 냄새 뭐야?
이 약간 그 약초 냄새다. 그치? 여기 정원.
약간이 아니라 많은데?
블랙베리. 여기
엄마 앉아, 엄마 여기.
오렌지. 아, 좋아. Smells good.
이상한 냄새나.
Smells good. 하나하나 되게 좋아. 좋은 향이 나. 한 잎,
이상한 향이 나냐.
각 나무들만의 특유의 고유의 향이 있어. 민규야.
근데 저 꽃들은 어떻게 많이 자라지 않고 딱 이 상태지?
그게 아니라 관리를 해주는 거지. 여기 정원사들이 있어서.
관리해도 계속 자라지 않아?
그러니까 잘하면 관리를 해주는 거지.
아니 계속 안 자라지 아니 얘네들은 뿌리가 있어?
다듬어주고. 그럼 당연하지. 진짜 식물들이야.
아니 나는 진짜 식물들인 건 아는데 이건 뭐야?
뭐. 그냥 예쁘다.
아, 왜 칼이 치워져 있지?
다른 곳들 봐, 민규야. 그러면 나무 봐.
끈끈이 죽었어.
그래도 관리를 잘했다. 사람 그동안 안 왔을 텐데.
야, 이거 <laughs> 얘가 뭐야?
오, 용이야. 와.
아, 이거 되게 웃기다. 근데 이거 되게 웃기다.
와. 응.
와, 근데 저건 뭐야? 저거 어떻게 만들었대?
자갈 돌 색깔별로 맞춰갖고 염색한 거겠지? 그래갖고 했지. 오, 멋있다. 돌 가지고 한 거잖아.
신기한데?
응.
와, 선인장 나무 봐.
설치 가는데?
예술이야.
핸드폰. 저 핸드폰 좀 빌릴 수 있어? 설치가 엄청나진 않지.
생명력이 엄청난 바오밥 나무야.
사람이 도끼로 한 번, 도끼로 자르려고 하면은 그래도 끝나잖아. 아, 근데 내가 제일 궁금한 거 있어. 그렇게 애들이 막 보면, 야, 이거
인공폭포를 이렇게 멋있게 해놓은 거야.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저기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거지. 가다가 보면. 가봐. 가보자.
그냥 여기에서 구경하는 게 아니라 위쪽까지 갈 수 있어?
가는 거야.
뚫려 있는데 여기?
밑에 뭐 있나 본 거야? 그러니까. 민규야, 너 아빠 같았어. 아빠가 다 만져보고 톡톡톡 두들겨보고 하잖아. <laughs> 근데 너도 그런다. 클라우드 포레스트는 또 다른 느낌이다, 그치? 우리 여기 그때 페낭 갔을 때 그 느낌 아니야? 그치? 그치?
페낭 갔을 때?
페낭 갔을 때 우리 그 라운드 쭉 여기 딱 그 느낌인데?
어디?
이 위에 라운드로.
어디 말하는 거야, 진짜?
여기 이거 페낭에서 우리 그때 숲에서 정글에서 이렇게 계단 올라가고 그거 한 바퀴 삥 돌았잖아.
어. 어.
그게 뭐지?
기억 안 나?
어.
그건 아빠랑 우리 셋이 최근에 갔다 온 거잖아.
아니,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
저 위에 저런 라운드 다리 갔던 거 기억 안 나?
아, 그 딱 이렇게 네모내가지고 이렇게 딱.
그래. 그래.
거긴 페낭이 아니잖아.
페낭이야.
어?
페낭이야, 페낭.
거기 딱 우리 위로 올라와가지고 내가 막 놀고 막 뛰고 이랬어.
어.
거기가
페낭이야.
아닌데?
페낭인데?
아니야.
어.
거기 페낭 아니야.
아니, 너는 뭐 어디를 가면 기억을 못하냐?
아니,
그렇게 많이 가놓고.
거기가 페낭이 아니라니까?
페낭이야.
거기 산 쪽 거기 말하는 거잖아.
어? 그래.
그 산.
오, 여기 폭포, 민규야.
아, 폭포 왔었다.
여기 wet floor 해서 여기가 물기가 많으니까 넘어지고 막 이러니까 못 가게 했나 봐.
여기가 몇 층이야? 여기가 꼭대기 층이야?
여기가? 여기가
아까 보니까 야외도 있던데?
야외는 아, 거기, 그러니까 글로 가는 거야. 이제 올라가서. 일단 올라갔다가.
야, 망고 드디어.
Lost World.
야, 망고도 이런 걸 보는구나.
행복하다, 야, 망고는. 행복한 망고다. 그치?
행복한 망고는 더 맛있는 망고인 거야?
즐거운 망고지.
또 안으로 들어간다, 망고야.
공공공공공공공. 오.
완전?
식물 잘못 만지면 뭐 알레르기 반응 일으킬 수도 있는 게 있어.
어.
혹시나 모르니까.
알러지 반응이 갑자기 왜?
그럴 수도 있다고.
나 알러지 없잖아.
어. 그런데도 그런 식물들이 있으니까 그냥 눈으로만 보는 게 좋아.
아, 알러지 없는 사람한테도 알러지를 끼치는 그런 생물들이 있으니까?
어. 어. 오, 예쁘다. 너무 멋지다.
춤추기? 망고 춤추고 있어. 그래요. 우와.
오, 화려하다.
와, 너무 어려운데? 이게 뭐야 도대체?
저게 불의 옥잠, 저쪽에 불의 옥잠도 있다.
여기 너무 좋지 않아?
응.
얘 뭐냐? 얘 뭐냐?
저게 뭐.
같이 가.
아, 예쁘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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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렇게 쭉 라인 타고 내려가나 보다. 그치?
근데 라인 타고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네.
라인 타고 올라오는 사람도 있어?
저기 봐봐, 저기 다 올라오고 있잖아.
그 사람들 내려가는 거야, 민규야. 올라오는 게 아니라. <laughs> 어디?
저거요.
이제 내려가는 거잖아.
저기 내려가는 거야?
어. 우리도 그쪽으로 가서 내려갈 거야. 오, 멋있다. 우와, 멋지다.
이 물이 뭐야?
어?
이 물이 여기 다 촉촉하게 해가지고 해주는 거 해놨어.
응. 어. 어.
안 움직이는 거야.
그래야 식물들이 잘 자라니까.
식물들이 잘 자라는 게 아니라 식물들이 죽지가 않으니까.
그치, 잘 자라기도 하고. 멋있다. 이게 멋지다.
폭포가 저기에서 나타나는 거야.
아, 오, 멋있다.
여기 다 벌이 살 것만 같다.
그래. 와, 너무 구현을 잘 해놨다.
민규야, 여기 현미경으로 보면 뭐가 보이나 봐. 식물 더 크게. 오, 저 안에. 그치?
살아있는 거야, 얘네들?
살아있는 것 같아. 왜냐면 여기는 약간 보호 이렇게 해놨잖아, 유리관으로.
아, 보호하면서 사람들 보게 하는 중이야?
여기 사자 봐, lion.
<laughs> 너무 웃기게 구현했지 않아?
대박. 그러니까. 어.
야, 잘 가라. 야, 와, 와. 야, 와, 와. 야.
Lion exit. Lion door. Lion door.
아니, 돌인데 이거?
돌이, 어. 나무 같기도 하다.
진짜 lion door. 한국어로 바꾸면 lion door.
Star.
Door.
Star. 안녕. <laughs>